안녕하세요. 바르고 정직한 옳은안경 안경사 이용환입니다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선글라스는 녹내장이 있는 고객님의 눈부심을 완화하기 위해 제작된 보정 선글라스입니다. 녹내장은 시신경 손상으로 인해 빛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고 조금만 강한 빛에도 시각적 불편감이나 눈부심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이 선글라스는 단순히 어두운 렌즈가 아니라 양면 빛 반사 코팅 렌즈를 이용해 눈부심을 줄이면서 시력의 선명도를 높인 맞춤형 설계입니다. 즉, 불필요한 난반사를 최소화해 빛의 투과 효율을 높이고 시야 대비와 색 인지를 더욱 또렷하게 유지합니다. 또한 측면에서 들어오는 반사광까지 차단하기 위해 렌즈 곡률과 피팅을 정밀하게 조정했습니다. 여기에 정밀한 굴절력 보정을 통해 잔존 시력을 안정화시키면 빛 자극에 대한 부담이 더욱 줄고 시력의 질적 개선 효과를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. 빛에 예민한 녹내장 눈에도 편안한 선글라스, 시신경 보호와 시각적 편안함까지 고려된 안경을 제작하는 바르고 정직한 옳은 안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